술래잡기를 할 겁니다.
술래잡기 안 해.
아, 내가 가위바위보에서 이겼잖아.
빨리 해주라, 민준아. 미안하.
이겼잖아, 가위바위보에서.
형아는 니 놀아주는데.
가위바위보에서 이겼잖아, 빨리 들어와. 빨리 들어와서 하자. 뭐야? 높은 곳에서 안 떨어졌어요, 저. 버그. 망게임. 버그 망게임. 뭔데, 이거. 안 떨어졌는데. 빨리 들어와봐. 뭔데, 이거. 아, 들어와야 돼. 빨리 들어와 봐봐. 아, 잠깐만. 빨리 들어와 봐봐. 왜 이렇게 안 들어와? 너 일부러 그러는 거지. 빨리 들어오라고. 왜 안 들어와? 너 일부러 그러고 있었네, 진짜. 아, 좀 빨리 하자고. 아까도 이랬네. 하자 했잖아. 하기로 했잖아.
기다려야지.
들어와라.
나는 뭐 생각하고 있어.
빨리 들어와. 빨리 지원아 들어오라고.
있잖아.
아, 싫어.
빨리 눌려, 눌려, 눌려.
하기로 했잖아.
야, 하기로 했잖아. 빨리 들어와. 빨리 잡으러 와. 빨리 잘못 눌렀네. 잡으러 와라. 좀 사기치지 말고. 아, 빨리 잡으러 오라고. 야! 뭐해? 너 용량을 쳐. 빨리 하자니까? 아, 좀!
음,
하기로 했잖아.
공포.
빨리 잡으러 와라. 잡으러 와, 빨리.
음,
아니, 왜 이렇게 잡으러 안 와? 좀 제대로 해라.
음.
아, 좀 제대로 와. 아, 좀 제대로 하라고. 제대로 해라.
응? 아니지? 누구란데? 응.
<laughs>
같이 떨어졌어.
난 간다. 잘 있어라.
아이오스 아니겠지?
아디오스.
야, 흙 설치하지 마. 다 들린다.
형아, 또 짝이야! 에!
뭐야? 야, 흙 설치하지 말랬지?
뭐야? 아! 예! 플레이가 죽을 것 같아.
야, 흙 설치하지 말랬잖아.
여기로 떨어져야 해. 들어가야 해. 저기로 가야 해. 아! 응? 왜 안 되지? 응? 뭐야, 어디 있어?
아.
뭐야?
<laughs> 너는 죽고 나는 살 거야.
<laughs> 너는 죽고 나는 산다고?
응. 나 지금 거미줄로 지금 슬라임볼로 가고 있거든. 아마 성공할 것 같아.
성공 못할 것 같아, 내 생각에.
형아도 그래. 성공했고. 와!
TuftedCloud Jung다!
깜짝아. 도망가! 팬미팅이야? 오. 야, 흙 설치하지 말랬지?
어, 튀네. 라센즈?
네가 잡는 거야 몰랐어?
어. 알아, 내가 잡는 거였잖아.
네가 잡는 거야.
내가 잡는
너 흙 다 썼구나.
어. 형아 오면 그냥 완전 그냥 쏘을 거야. 왜 안 오지? 왜 안 오지? 아, 이거 생각 없어.
맞았다. <laughs>
여기 있는지 알겠어. 왕!
와보시던지요.
아, 내 말은 왕이었는데.
우악! 떨어질 뻔. 와우.
왕?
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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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
나한테 왕을 안 시켜주고 와?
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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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오, 거기까지 왔구만. 에? 와봐라, 와봐라.
야, 가! 뭐야?
오라. 오라?
가!
오라? 오라? 너 살았고? 넌 죽었고.
안 죽었는데?
<laughs>
<laughs>
곧 죽을 운명이야.
안 죽었어! 와, 죽었다!
넌 곧 죽을 운명이야.
<laughs> 응? 야! 아, 뭐야?
넌 죽었고 나는 살았다. 이 말이 현실이 됐다.
아!
너희 불에 타고 있어.
살려줘!
컨트롤 실력 실화냐?
그냥 나 장난을 탄 거야.
잡으러 와봐라.
변시환이 누굴까요?
어라!
이게! 어? TuftedCloud 콜드! TuftedCloud! TuftedCold! Tufted! Tufted!
아, 뭐야!
클라우드!
안 돼!
tifted 클라우드!
형아, 이제 니, 형아가 술래다.
난 tifted 클라우드.
이제 형아가 술래야. 빨리 잡으러 간다.
잠시만, 잠시만.
30, 29, 28, 27, 26, 25, 24, 23, 22.
10.
이제 잡으러 가도 되지, 그냥.
아니. 아, 아직 다 안 썼는데.
너 찰칼 쓰지 마라. 너 칼만 써야 된다. 준비됐지?
어?
뭐야, 너 왜 거기까지 갔어? 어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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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아닌데. 내가 생각한 건 이게 아니었는데.
<laughs> 그래.
내가 생각한 건 이거였는데.
응?
이겼고?
<laughs> 아, 그러게, 나 한번. 이게 떨어져가지고 죽었다.
이번에 또 네가 술래할래?
어. 아, 형아 줄래.
형아가 술래할까? 오케이.
아니야, 30초, 30초.
아까치? 어, 세고 있다.
아. 잠시만, 잠시만, 잠시만. 형아.
다 숨었냐?
아니?
기다려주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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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기다려주자!
알겠어.
다 숨었다 하면 내가 다시 숨을 거야, 알았지?
어디에 숨을까? 빨리 숨어봐봐. 다 숨었냐?
아니?
오케이, 잡으러 감.
아! 아! 아, 다 숨었어. 나 피가, 나 죽어야겠어.
이걸 죽는 사람은 없겠지? 이야, 이게 튀는.
여기 있는데? 저는 화살 되겠습니다. 어?
응? <laughs> 개꿀, 개꿀, 개.
이러 안 돼!
<laughs>
전 TuftedCloud. 전 TuftedCloud. TuftedCloud 정말 싫어요.
응?
전
왜 떨어져?
tifted 클라우드.
야, 시간 줄 만큼 줬는데, 30초.
아, 제발.
아, 다시 한 번만 기회를 준다.
응. 뭐야?
이제 됐니?
바로. 아니? 아, 형아 계속 나 죽였잖아.
나 안 죽였어. <laughs>
나 그냥 올라가자마자 죽었는데. 계속.
다 숨었니?
아니?
찾으러 간다.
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. 다 돼간다. 오. 오, 됐다.
그래, 잡으러 간다.
응.
야, 또 거기 숨어서 멍청한 짓 하진 않겠지? 아니, 왜 또?
<laughs>
<laughs> 아이씨, 까비. 아? 아. 저기 또 숨었지? 대충 한번 화살 날려주고.
맞아, 맞아.
대충 날렸겠다, 이거. 이제 잡으러 갑니다.
제시일리?
준비.
눌러,
하나, 둘.
<laughs>
<laughs>
응?
이겼다!
아, 뭐야, 봐줘라.
왜 네가 거기 있으면 형아도 활 날리면 너 죽는 거야.
알았어. 알았어, 내가 이번엔 진짜 숨을게.
야, 이번에 형아가, 아, 그래, 한 번만 봐줄게.
다 숨었다.
<clears throat> 어. <clears throat> 간다.
응.
요 근처에 있는 것 같은데.
좌표 보여줄게.
아니, 필요 없어. 뭔가 여기 근처에 있을 것 같은데. 막혀있네. 야, 흑해지 않았지?
얘네가 아니?
흑했지? 일단 여긴데?
있어?
어, 뒤에 있어. 기회 줄 만큼 주지 않았냐, 솔직히?
아, 한 번만 이번 진짜. 진짜 라스트야. 알았지?
음, 음.
응, 봐줘라.
그 다음에 형, 이제 시작한다.
아!
여기 탈출하는 방법은 여기로, 문으로 가거나 아니면은, 으아!
응? 그냥 왔는데?
안 죽는 수가 있어.
나 저기로 가야겠다.
살려줘, 갇혔어.
또! 이건 내가 수영이.
내 잡으러 갈까?
아! 아! 잠시만, 잠시만, 잠시만!
시작할게. 좋은 생각.
아, 아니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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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건 아니지 않아?
한번 봐줄게. 이제 시작한다.
아니지, 아니지. 이건 아니지.
뭐가 아니야. 야, 너 왜 크리에이티브냐? 야, 크리에이티브. 야, 그렇게 하면 안 되지.
아! 알았어, 바꿀게. 됐다.
저기요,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.
가세요! 야! 가세요!
블럭은 이 정도만 있어야지.
가세요! 이런 게 아닌가? 이런 건 아니죠. 아무리 그래도 이런 건 아니죠. 아무리 그래도 이건 아니지.
사기친 건 너잖아. 아니야? 잡으러 간다.
아! 아, 잠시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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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.
크리에이티브 쓰지 말고.
아, 아이, 어떡해! 지금 아니?
잡으러 간다.
지금 잡으러 오지 마. 나 때렸어. 어, 고마워. 어, 한번, 아, 이제 때리지 마! 아!
<laughs>
아, 이제 때리지 마라 했잖아.
때려달래서 그냥 때려준 건데. 안 돼, 씨. 빨리 숨어봐.
얘가 남아있네. 됐다. 이제는 잡으러 오지.
네. 또 거기 숨었네?
아! 이게 어딨어?
아니, 왜 또 거기 숨어? <laughs> 거기 숨으면 이미 들켰어. 이번에 형아가 잡는다. 이번에는 형아가 도망치는 거야.
하! 응?
가! 나 가지고
아니, 좀, 너 잡아야지, 형아를.
잡으러 간다.
다 숨었어.
응.
TP 타지 마.
어. 응?
응? TP 타지 말고 빨리 오세요.
에?
응?
응?
응? 개모택. 어라? 어라? 이렇게 안 오지? 트롤인가? 빨리 와봐. 나 귀찮아서 내려와 버렸잖아. 어? 빨리 와봐. 빨리.
잠시만.
어, 가나. 어라? 도망가자. 보건교사다.
응?
잽싸게 도망가자.
응? 안녕하세요. 할 좀비 댄스요.
우와! 으아!
미안해요.
저리가! 오케이. 일단 한 턴 살았고. 보건교사다.
살았어?
잽싸게 도망가자. 살았다.
<laughs> 살았어?
보건교사다. 잽싸게 도망가자. 보건교사다. 잽싸게 도망가자.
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.
보건교사다. 잽싸게 도망갔다.
진짜.
보건교사다. <laughs> 잘가. 형아가 보내줬어. <laughs> 형아가 보내줬어. 저리 가버리란 말이야. 형아가 숨는 거 맞지?
가! 가!
근데 형아가 숨는 거 맞지?
<laughs>
근데 왜 네가 지금 뭐 이상한 거 하고 있는 거 같냐?
얘 가.
<laughs>
칼 대충 안 쏘아주고. 칼.
뭐라? 으아! 살았고? 또 살았고?
나 블록놀이 사는 블록놀이 아직.
엄청 못하고?
에이씨.
아니, 잘 있어?
안 죽는다.
죽는다.
메리 크리스마스.
죽는다.
응, 진짜 안 죽어.
어, 피 없다.
응?
잠깐만, 배고픈데. 됐다.
아!
월드 밖으로 떨어졌대. 귀여워. 어라! 걸렸다! 트랩에 걸렸어!
죽어야겠다.
저리 가.
너 사람이었구나.
어라.
지환아 이제 마무리해라.
어라. 와봐라.
아, 민찬이 씻어야 되잖아.
뭐야?
<laughs> 죽었다.
야, 이제 그만하자.
아, 뭔 소리야. 잡아야지 끝내지. 아니야? 오, 떨어진다. 야, TP 타지 마.
지환아 이제 민찬이야 그만 마무리해라.
TP 타지 마.
왜 아무것도 안 하네.
다 하고 나면 그거 맞춰놔라. 아니 난 거품 쓰고 잘 안 보인다. 보이라 맞추면 그냥 일반 그거.
여기 있다.
어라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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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어진다.
뭐야? 왜 저 자식?
떨어졌다. 오, 살았어.
왜 저 자식?
지금 빠지고 있는데.
야, 왜 TP가 안 되냐? 왜 TP가 안 되나 했다? 어라?
아!
<laughs> 살았냐, 이걸?
어.
이걸 살았네?
어?
어? <laughs>
통통 튀다가 죽는 거야, 이거 뭐야?
빨리 와봐라.
재미없다.
빨리 죽여야지.
날 죽여야겠다. 내가 날 죽여야겠다.
뭔 소리야. 그러니까 형아를 죽여야지 게임이 끝나지.
여러분 게임 끝났습니다.
아니, 뭔 소리야. 형아 죽어야지. 와, 떨어진다. 살았다, 나는.
뭐야, 왜 쟤도 살아?
<laughs> 나나나나나.
바나나 먹었지?
안 먹었어.
바나나와 그게 무슨 상관?
응. <laughs>
살아.
취소하세요! 구독 취소해요. 구독하지 마세요.
구독.
재미없어요.
<laughs>
노잼이에요.
네, 꽁마는 싸구려 유튜버랍니다.
싸구려? 선 넘네. 어라? 안녕? <laughs> 너도 여기 있었구나. 안녕?
도망가.
<laughs> 네가 도망가면 어떡해.
거기 아닌데.
오케이.
풋. 해치웠나?
무슨 아니야. 백종원 식탁!
응?
백종원?
<laughs>
풋.
백종원 아가씨!
나나나나나.
백종원 아가씨!
백종원
어디 갔어 얘?
<laughs>
와! 와! 살려줘. 살았고?
어? 이걸 안 죽는다고?
약하고? 피 없다. 어떡해. 빨리 힐하고 가야 되겠다. 야, 밖에서 봐줄래? 빨리 힐하고 가야겠어.
씨?
피 다 채우고 가야 되는데 반피야 지금. 야, 왜? 어라? 피 좀 채우고. 떨어진다! 우악! 야, 왜 밤으로 먹었냐? 너 나한테 TV 타려고 했지? 솔직히 말해봐.
아닌데?
체크카드요.
밤으로 바꾸면 형아 어두워할 것 같아서 못 볼 것 같아서.
<laughs>
천천히 죽는 것이.
<laughs>
죽어버렸고. 못하고 겁나 못해.
겁나 잘해.
겁나 못해.
겁나 잘해.
지금 불로에 죽고 계시는 중입니다.
빨리 죽어봐. 아니 빨리 제대로 좀 해봐.
백종원 식당에 가봤어요? 백종원 식당에 가봤나요?
피 얼마 안 나. 아!
이걸 죽네.
아!
이겼습니다!
이걸 죽네.
이번엔 형아가 술래야.
어?
형아 잡으러 간다.
응.
자, 시작한다. 너 칼 쓰지 마.
응.
야, 왜 나가?
<laughs> 한번 잡으면 끝이라 했잖아.
이번엔 형아가 술래인데.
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
어라?
아! 아!
어라?
아! 안녕히 계세요.
어라?
아! 아! 아!
어라?
안녕히 계세요. 아!
내가.